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 어느 작은 마을에 두 명의 그리스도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매우 부유한 상인이었고 다른 한 명은 가난한 농부였습니다. 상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주 자선 활동을 했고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가난한 농부는 매일 열심히 일하며 살았지만 늘 경제적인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농부는 자신이 처한 어려움을 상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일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가정의 형편은 나아지지 않아요. 음식도 부족하고 자녀들의 학비도 마련하기 어려워요. 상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야. 나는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고 있다. 그런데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사람을 향한 너의 마음이야. 나는 너를 돕기 위해 노력할 수 있지만 너도 나를 향한 배려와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 후 상인은 농부에게 도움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농부는 그 순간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서 서로 배려하는 마음과 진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늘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한다면 그만큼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은 그들을 배려하는 태도로 나타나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배려하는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찬송가 삼백이 장 사백삼십오 장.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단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방법은 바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배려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이웃에게 실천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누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우리가 배려하는 모습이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배려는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이웃의 필요를 보고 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관심을 가지며 그들을 돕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중요한 의무입니다. 우리의 배려가 실제로 이웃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배려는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배려의 완벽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됩니다. 주님은 주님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베푸셨고 우리는 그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을 배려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배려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이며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십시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늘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